안녕하세요. 2023년 4월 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부지런히 또 매매를 했는데요. 일단은 4월 첫 수익을 잘 얻었습니다. 4월에 여기 4월 4일인데요. 여기 59만 3,175원, 그리고 두 번째는 아직 좀 이렇게 되어 있고, 세 번째는 아직 320만원 정도 복구해야 되고, 마지막 계좌는 오늘도 한 5만 8천원 정도 해서 오늘 수익은 한 65만 1,000원 정도가 되고, 일단 여기는 잘 여기 마이너스가 났던 것들을 3월 달에 마이너스 났던 것들을 잘 복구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세 번째 계좌는 이제 320만원 복구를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계좌도 이제는 한 50만원 정도만 복구하면은 일단 3월 달에 눈탱이 맞았던 것들은 다 복구를 할 것 같습니다. 뭐 다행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은 여기 다섯 종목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하나기술, 코퍼스코리아, 그 다음에 이루다, 에스엠벡셀, 현대무벡스, 요거의 위치를 좀 살펴보려고 하고, 뭐 이 종목들이 내일 올라가냐 내려가냐 이거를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지금 위치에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런 것을 공유하는 영상이니 매수 매도의 의견이 아니고 매수 매도는 각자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죠, 그죠? 그렇고 한번 그 위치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일단은 이게 코스닥의 일봉인데요. 코스닥의 일봉이 이제 다 왔습니다. 여기가 한 제가 여기서부터 한 820, 30부터 그래도 한 860에서 70 정도는 한번 찍고 뭐 내려갈 때 내려가더라도 뭐 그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일이 이제 관건인 것 같아요. 내일이 이렇게 위로 한번 쫙 뻗었다가 또 내려왔다가 올라갈지, 아니면은 그냥 아침부터 갭 하락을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상방으로 계속 바라보고 매매를 이어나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 요 상단이 어느 정도냐면은 한 880 정도 돼요. 880, 90. 그러니까 이제 808, 90 정도가 되면 어떻게 될 수도 있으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위에 머리, 좀 어깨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막 주식이 막 이렇게 늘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기 조정이 왔을 때 또 기회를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장기적으로는 상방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순간적으로 이렇게 출렁할 때 또 계좌가 망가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좀 조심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위로 간다 하더라도 이제 종목 시장이 꼭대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기는 한 것 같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왜냐하면은 요거 환율이 보면 좀 위태로워요. 그죠? <laughs> 이게 언제 어느 때 갑자기 뭔 뉴스가 미국에서 날라와서 이렇게 갑자기 치솟을 수도 있잖아요. 지금 여기, 아이고, 여기를 지금 다 뚫고 있거든요. 뚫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확 환율이 죽어주지 않으면 또 위험 신호가 오기 때문에 늘 항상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고 일단은 이제 하나기술이라는 종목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하나기술이라는 종목은 한 4년이 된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상장 때 어쨌든 거래가 좀 많이 일어났었네요. 그리고 월봉을 보면은 요게 이제 눈에 띄더라고요. 요게 눈에 띄어가지고 눈에 띄고 요렇게 좀 요렇게 한번 해보면은 요렇게 해보면은 얘는 바닥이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네 번 정도의 월봉 바닥을 친 그런 종목이다라고 좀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월봉상으로만 보면 얘가 이제 오늘 이번 달 고가가 71,600원까지 올라갔었는데 71,600원을 뚫고 한 77,000원 혹은 한 85,000원 정도까지 저는 바라보면서 간다라는 게 아니라 바라보면서 매매를 하겠다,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주봉으로 보면은 거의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제 상장 때 어마어마한 거래가 일단 터졌고, 지금 시간을 좀 보면은 거의 120주 동안, 와, 120주면은 한 2년 정도 되는 건가? 하여튼 그 정도 되잖아요. 거의 거래다운 거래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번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죠? 이렇게 들고, 일단 1차적으로는 한 8만원까지 저는 바라보면서 가려고 하고, 일단 여기는 떴는데 이제 여기 이제 막 뜰 것 같아요. 뜰 것 같다. 그래서 내일장에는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하더라도 이번 주 아니면은, 이번 주가 이제 다 내일이 이제 수목금 남았는데 이번 주 아니면은 다음 주에 한 8만 5, 6천 원을 한번 저는 바라보면서 매매를 이어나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일봉으로 보면 이때 언제죠? 3월 23일 목요일에 고가가 70,600원인데 일단 여기서 한번 5일선을 이탈했다가 11선 지지를 받고 11선 지지를 받고 어제 5일선 회복, 오늘 슈팅이 나왔으니까, 슈팅 나오진 않았죠. 한 4% 올랐으니까 이 고가가 근데 이 엄청난 최근에 거래량이 실린 이 캔들의 고가 70,600원 오늘 한번 넘어섰다라는 건 이제 매물 소화가 끝났다라고 보고 내일장에 이제 어디 돌파 여부를 보는 거예요. 오늘의 고가 71,600원 돌파 여부를 한번 확인을 하고, 만약에 71,600원을 뚫는다 그러면은 조금 더 물량을 한번 실어보고, 만약에 제 생각과 다르게 이렇게 내려오면은 손절을 할지 뭐 기다렸다가 추가 매수를 할지는 그때 가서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수급은 일단 좋고, 이 주식은 이렇게 보면은 실적이 뭐 두 배씩 <laughs> 커지는 그런 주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식은 이제 선반영한다라고 보면 여기서 이제 아까 월봉에서도 봤듯이 여기가 막 높은 지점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영상으로 기록을 남겨봅니다. 그리고 공시를 보면은 여기 좀 특이라기보다는 여기 자기 주식 처분 결과 자사주를 처분을 했었나 봐요. 근데 처분을 했는데 뭐 코시티비라는 곳에다가 6만 한 6천 원에 처분을 했나 봐요. 그래서 그 코시티비가 뭔가 해서 한번 이렇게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더니 뭐 코시티 하나기술이 코시티비를 인수했다 뭐 이런 게 2022년 무슨 뭐 나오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그냥 회사에서 회사로 넘긴 물량이 아닌가 그냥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런 거 보면은 한 이게 가격이 얼마나 돼요? 한 20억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20억. 66,000원에 20억을 어떤, 우리가 정확히는 모르지만 어떤 주체가 갖고 있다라는 건 66,000원이거든요. 66,000원. 근데 지금이 68,800원이면은 그냥 도전해 볼 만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일단 도전을 일단은 해봤습니다. 언제 슈팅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 전 역사적 고점 84,576 이렇게 아마 무상증자도 하고 막 그랬었나 봐요. 넘어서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들어서 일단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코퍼스코리아는 제가 좀 물려있는 <laughs> 종목인데 여러 번 영상은 남겨드렸었어요. 남겨드렸었는데 일단 얘는 연봉으로 보면은 이제 바닥이다 라고 판단이 들고, 월봉을 보더라도 이제 위로 이제 거래가 두 달 동안 확 죽여놨으니까 이제 위로 한번 한 4,000원 가까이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이 드는 그런 주식입니다. 그리고 월봉상 최대 거래의 종가 289590 그 근처에 있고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좋다라고 판단이 들고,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실적은 참 좋아지고 있고, 공시를 이제 확인해 보시면은 여기 이거였나? 하여튼 뭐 2785원 뭐 요 정도에도 지금 물량을 막 들어오는 게 있다. 뭐 2600원에도 들어오고 그런 걸 보면 지금 뭐 이렇게 뭐 들어온 걸 보면은 아유, 그래서 좀 의미가 있는 그런 가격대라고 판단이 들어서 혹시나 이제 월급을 받든지 여력이 되면 조금 더 추가 매수를 해서 단가를 낮춰서 한 3,500원에서 한 4,000원 사이에 매도를 해도 좀 의미가 있는 수익이 나올 것 같아서 한번 주의 깊게 계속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파동을 보면은 지금 한 번, 두 번 정도 나왔거든요. 그러면 여기 한 세 번 정도 이제 나올 때가 나온다라는 게 아니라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종목도 한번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그 다음에 이루다라는 종목도 이제 수급이 좀 변화가 있고, 얘는 월봉을 계속 봐야죠. 그죠? 월봉을 보면 지금 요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에 뭐 가면 좋은데 이번 달에 혹시 안 간다 하더라도 5월 달에 좀 큰 파동이 한번 나오면서 저는 이 전고점 1680원을 언제일진 모르겠는데 넘긴다라고 보고 계속해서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손실인 상태로 있는데 크게 이렇게 부담이 드는 그런 정도는 아니라서 일단 오늘 21선을 뚫었어요. 21선을 뚫었기 때문에 내일은 이제 또 추가 반등을 생각을 해보는 거죠. 한 8,000, 만원까지는 혹시 안 간다 하더라도 일단 1차적으로 한 8,500원에서 한 8,700원까지는 좀 반등을 하지 않을까. 그때 일부 물량 좀 조절을 하고 또 나머지 물량은 또 그 이상까지 한번 바라보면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MAC도 오늘 막 이렇게 전환이 되었고, 여기도 이제 내일장에 조금만, 진짜 조금만 상승해도 한 금방 여기 화살표가 아마 다 뜰 거예요. 그래서 내일 한번 기대를 해보는 그런 종목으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상한가도 들어갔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쫙 흘러내렸다가 한번 그래도 급반등을 하는 그런 좀 모양새를 <laughs> 갖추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에스엠벡셀이라는 종목은 제가 뭐만 좀 보고 있어요. 이 수급만 좀 보고 있는데, 이 에스엠벡셀이라는 종목은 어떤 주요 매수 주체가 제가 메모를 해놨는데 2137원에 좀 큰 물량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2325원이잖아요. 그리고 어제 좀 과도하게 의미 없이 거래 없이 확 뺀 다음에 그것의 중간값을 회복해 놓, 21선을 회복하면서 중간값을 회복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어디를 바라보는 거예요? 이때 엄청난 거래가 터진 이 음봉의 고가 2745를 어떤 형태로 뚫는지를 계속 추적 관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2700, 아까 얼마였죠? 2745원 돌파 여부를 계속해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계속 제가 이걸 왜 보고 있냐면, 여기 엄청나게 엄청나게 거래가 실린 월봉에 종가 2105원 위에 올라섰다라는 건 요 매집이다라고 판단이 들고, 1차는 한 2800원, 또 2차는 한 3200원까지 바라보려고 합니다. 제가 좀 아쉬움이 있었던 종목이 뭐냐면 이 와이투 솔루션이에요. 제가 공시도 다 찾아보고 그랬는데 좀 뭔가가 하여튼 찝찝해서 제가 매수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얘도 어떻게 제가 예전에 봤었냐면은 엄청난 거래가 있었는데 그것의 종가가 870원을 막 넘어서더라고요. 그래서 아, 따라잡아 볼까 라고 하다가 또 뇌동 매매인 것 같아서 일단 사실 뭐 단 한 주라도 좀 매수를 했었어야 했는데 매수를 못하고 그냥 보냈습니다. 뭐 지금도 계속 흐름은 살펴보려고는 하지만 얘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에스엠벡셀이라는 종목이 여기 보면은 이제 막 흑자로 전환하는 그런 주식인데 막 그렇게 막 우량한 주식은 아니에요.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와이투 솔루션을 좀 놓친 조금 그런 게 있어, 마음이 있어서 얘도 한번 원칙대로 이때 시가도 2295인데 시가도 뚫었어요. 그러니까 상방으로 바라본다라고 보고, 근데 제 생각과 다르게 얘가 어디로 내려오면, 밑으로 내려오면 뭐 손절해야죠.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이 월봉의 쌍바닥이나 아까 이 기타 법인의 이렇게 물량들을 보면은 아, 여기서 그냥 죽일 것 같진 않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저 나름대로 좀 공부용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현대무벡스라는 종목인데요. 오늘 21선을 회복을 했습니다. 21선을 회복해 놓고 이때 보면은 여기 하늘색 선을 한번 뚫었다가 내려오고 두 번 뚫었다가 내려왔으니까 이제 내일장에 여기를 이제 확 뚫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기를 좀 기대가 되어서 한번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뭐 수급이 갑자기 무슨 집 나간 수급이 갑자기 뭐가 뭐 단기 매매를 하러 들어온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의미 있는 수급이 또 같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장 그냥 상한가로 뭐 가면 좋겠지만 혹시 그렇지 않더라도 이렇게 상한가 부근까지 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 잘 수익을 그래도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갖게 되어서 한 말씀을 드려보고, 얘는 뭐 공시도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공시가 여기 보시면은 올해 2월에 공시인데요. 3357에 여기 엄청난 그 물량을 어떤 매수 주체한테 넘겼습니다. 3357이니까 지금 가격이 얼마예요? 3,500원이잖아요. 3357, 한 3,000, 한번 400원이라고 보고 이제 한 100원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매도할 때 매도하더라도 언제 매도를 하겠다, 이렇게 가볍게 움직일 때 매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크게 뭐 24%, 뭐 15%, 뭐 9% 이렇게 좀 크게 움직일 때 매도할 때 매도하더라도 그때를 한번 좀 인내를 갖고 한번 슈팅이 크게 나올 때 좀 매도하면 뭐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이렇게 좀 켄코아도 오늘 수익을 잘 내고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끝난 종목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됐고 오늘 슈팅이 한번 나왔는데 에이, 이 슈팅으로 끝나진 않겠죠. 그래서 내일은 오늘의 고가 19950을 넘는, 내일은 이제 한 2만원을 넘는 한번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 2만원을 넘게 되면 한 정확히 말하면 20,300원입니다. 만약에 진짜 내일 20,300원을 넘긴다 그러면은 정말 상한가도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수급이 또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제 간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20,300원을 넘으면 뭐 상한가까지는 훨씬 아니더라도 좀 뭐 15%, 20% 큰 파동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주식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움직일 때 그때 같이 매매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뭐 TEMC도 오늘 다시 집 나간 수급이 다시 돌아왔네요. 돌아왔고 어제 좀 5일선 잠깐 좀 깼었는데 오늘 다시 5일선을 회복했으니까 1, 2, 3, 4, 5 5 거래일 전에 종가가 37800이니까 내일은 아마 이렇게 5일선이 이렇게 돌아 나갈 거예요. 그럼 내일 시장이 막 급락만 하지 않으면 최근에 고가가 얼마냐면 TEMC가 최근에 고가가 한 4100, 41,800이에요. 그래서 41,800 돌파를 만약 한다 그러면은 좀 큰 파동을 한번 먹어보고 <laughs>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영창케미칼도 뭐 큰 거래 없이 한 번 더 눌러줬다라고 판단이 들고, 언제 어느 때고 이 전고점 17,400원을 넘는 게 이상하지 않는 종목이기 때문에 잘 한번 추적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좀 내일 좀 관심 가질 만한 종목들을 여기다 좀 놨거든요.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제 자신한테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고 멤버십도 한번 가입해 주세요.
멤버십은 여기 가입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나 두 번째로 한번 진짜 진짜 막 제 영상으로 공부를 하셔서 막 300만원, 3천만원 버신 분들은 한 3만원짜리도 가입해 주시고, 근데 막 큰 무슨 혜택은 없지만 그래도 더 좀 진정성 있게 좀 소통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저도 또 영상 올리는 또 힘이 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비 오는데 출퇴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